삼성전자 갤럭시북4 프로 360 16인치 인텔 코어 울트라 5 터치 디스플레이 WQXGA+ 태블릿 2인치 1S펜 사무용 업무용 AI OLED 노트북 갤럭시북 360 WIN11 홈 16GB 512GB 문스톤 그레이 174만 9천원 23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삼성전자 갤럭시북4 프로 360 16인치 인텔 코어 울트라 5 터치 디스플레이 WQXGA+ 태블릿 2인치 1S펜 사무용 업무용 AI OLED 노트북 갤럭시북 360 WIN11 홈 16GB 512GB 문스톤 그레이 174만 9천원 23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삼성전자 갤럭시북4 프로 360 16인치 인텔 코어 울트라 5 터치 디스플레이 WQXGA+ 태블릿 2인치 1S펜 사무용 업무용 AI OLED 노트북 갤럭시북 360 WIN11 홈 16GB 512GB 문스톤 그레이 174만 9천원 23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